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미나리 겉절이를 만들겠습니다. 미나리 백이십 그램을 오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세요. 그릇에 미나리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 식초 한 숟가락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오 분 정도 담궈주세요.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채 썰어주세요. 식초물에 담근 미나리는 깨끗한 물에 이, 삼 회 씻어주세요. 그리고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숟가락, 간장 두 숟가락, 설탕 한 숟가락, 식초 두 숟가락 반, 다진 마늘 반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그릇에 준비한 재료를 모두 담아주세요. 여기에 양념장을 넣고 버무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